Kim Soo-hyun, 미국 도착하며 매력을 발산하다. 귀여운 아이폰 케이스 사용 중 포착. 한국의 유명 배우 김수현이 최근 미국에 도착해 팬들과 대중들을 매료시켰습니다. 별에서 온 그대와 사이코지만 괜찮아 등의 인기 드라마로 잘 알려진 그는 공항에서 매우 귀여운 아이폰 케이스를 사용하고 있는 모습이 포착되어 SNS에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김수현의 미국 도착은 그의 커리어에서 흥미로운 단계로 많은 이들이 국제적인 프로젝트에 대한 가능성을 추측하고 있습니다. 한편 그의 팬들은 귀여운 디자인과 재미있는 요소를 갖춘 아이폰 케이스에 대해 끊임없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는 배우의 유쾌하고 밝은 성격을 잘 보여줍니다. 글로벌 인기가 상승하고 있는 김수현은 그의 재능뿐만 아니라 작은 디테일을 통해서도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미국 방문과 새로운 프로젝트에 대한 소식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Oh my God.